밤낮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돌아오는 주일은 맥추감사주일입니다. 반기 동안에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 매하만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찬양합니다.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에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살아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거룩한 공회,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하박국 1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 내가 부르짖어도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부르짖고 외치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양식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 교육학자가 같은 상황에서 각기 다른 태도를 보이는 자신의 세 아들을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기어다닐 무렵 장애물이 있을 때 큰 아이는 멈추더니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둘째 아이는 장애물을 피하여 다른 곳으로 기어갔습니다. 그리고 셋째 아이는 장애물을 밀치고 전진했습니다. 이 교육학자는 인간 유형을 다음과 같이 분류하였습니다. 첫째 아이는 체험형이다. 체념형은 매사에 소극적이고 조금만 어려움이 닥쳐도 곧 절망에 빠지는 나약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둘째 아이는 현실 도피형입니다. 현실 도피형 중에는 냉소주의자, 방관주의자, 책임 회피자들이 많습니다. 셋째 아이는 가장 적극적인 성격의 소유자로서 장애물을 만나면 밀치는 투사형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려움을 만나도 자신을 가지고 기꺼이 이겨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뜻하지 않았던 장애물들이 우리의 가정과 사회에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러한 장애물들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우리의 믿음을 관찰하시고 계신 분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려움에 직면하면서 자신들의 힘만으로 그것을 극복하려고 하기 때문에 불안과 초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를 도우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그 분이 계시기에 의지하기 때문에 결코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본문 2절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두 가지가 동사로 나옵니다. 하나는 부르짖는다이고 또 다른 하나는 외친다입니다. 이 두 동사는 하박국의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본문 5절을 보면 하박국의 이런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전능자 여호와가 하박국의 기도에 마침내 응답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믿음과 인내를 가지고 온 힘을 다해 부르짖고 외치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소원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외치게 도와주셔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진정한 인도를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외침이 원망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순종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주님께 부르짖게 도와주시옵소서. 탄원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찌하여서 이 이스라엘보다 더 악한 자들이 이스라엘을, 이 유다를 괴롭히게 하시나이까? 이 기도 정말 하나님 뜻이 발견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운천교회 시부즈 매입과 주택 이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반드시 이루어야 됩니다. 주의 나라를 위하여 이루어져야 됩니다. 또 간절히 바라고 원하기는 이번에 돌아오는 맥추 감사절을 통하여 전반기 감사를 주님 앞에 올리게 도와주시고 삶의 감사가 날마다 드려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전반기 거리 전도가 금주의 마지막입니다. 하나님, 반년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수고한 손길들에게 은혜와 복을 다하여 주시고 기쁨과 행복이 그 가정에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30배, 60배, 100배로 보상하여 주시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다니엘에게 주셨던 것처럼, 요셉에게 주셨던 것처럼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다고 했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외칠 때, 또 선포할 때 하나님 주의 이름의 권능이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사용하라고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명하노니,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 말씀을 방해하고 왜곡하고 거짓말하게 하고 속게 하고 거짓 것이 들리게 하고 미혹되게 하는 미혹의 영, 거짓의 영, 속이는 영은 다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들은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불안은 떠나갈지어다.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공포는 떠나갈지어다. 또 이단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사단마귀는 떠나갈지어다. 모든 우리에게 연약한 것과 또 모든 질병들은 깨끗함 받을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그 안에 넘쳐흐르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선한 일로 인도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 영광.